안녕하세요. 저는 스티브입니다. 스티브. 네. 요 오늘은 영어 요 early와 late, late를 알아볼 건데요. 어, 이제 late과 early는 반대 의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것을 좀 일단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Early의 발음은, early의 뜻은 무엇일 것 같습니까? 네, 여기 나와 있네요. 이른, 이른 아침이라는 뜻이네요. 어, 또 이제 요 이른 아침, 이른 아침은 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좀 빠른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뭐 기쁘지 않은 아닌가? 하여튼 빠른, 빠른도 가능할 겁니다. 네, 빠르고 이제 초기, 초창기, 막 지금 막 시작한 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다는 거죠. 네, 이제 right, right, 레, 이 바, 발음으로, 네, 받침으로 티귿이 들어갑니다. Right, right, right. 늦은, 늦은 오후. 이거는 뭐 문장으로 늦은 오후. 좀 이제 느린, 약속 시간보다 늦게, 이런 느낌, 뭔가 밤이 깊은 요런 것도 된다고 하네요. 네, 한번 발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Early.
Early. 이 R 발음이 들어가죠. 얘가 네 들어가죠. 그쵸? 예, 예. 아이고, 잘못 눌렀네. 늦은 말의 만년에, 어, 늦은 지각한도 되네요. 예정 보통보다 늦게, 어떤 기간보다 늦게, 말로 말년에 늦은 지각한, 여기 거의 끝나를 가리켜 늦은, 늦은 밤이 깊은, 고의된 이미 사망한, 늦게, 말이 늦게, 만년에, 내가 늦게 일어났다.
I got up late.
I,
I got a plate.
I gotta play.
I got a plate.
I gotta play.
I got a plate.
한번 들어볼까요?
Late.
응? 뭐지?
Late.
Late. Late라고 배웠는데 right인가?
Late. Late.
아, late였네요. 죄송합니다, 진짜로. 저, 아, 진짜, 저거 진짜 죄송합니다. Late 아니라 잘못 공부. Late. Oh my god. Right. 요렇게 나옵니다. 오, 야. 진짜 죄송합니다. 저가 조금 헷갈렸어요. 헷갈리가 좀 못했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제 또 제가 초보기 때문에 좀 못하는 걸 하는데 좀 이해를 해주시고, 네, 그 late, 느린, 좀 이제 늦은이라는, 좀 지각한이라는 건데, 이거는 거의 비슷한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 이제 뭐냐면, 이쪽에 들어가면, 슬, 어, slow 잘못 썼나? 슬, slim, slim, 네, slow, 슬, W가 어디 있을까요? W, slow, slow. 네, 이제 요게, 요게 느린, 더딘, 움직이는 원이 느린, 천이네요.
Slow.
Slow,
Slow.
slow. 근데 얘도 늦은, 뭔가 똑같은 의미죠. 느린, 늦은. 하지만 요거는 늦은. 늦었다는 건 알고 느리, 똑같은 거, 똑같은 느낌이죠. 그쵸?
음, slow. 뭐 똑같습니다. 둘 다 늦은이랑 느린이라는 뜻이 있어요. 네, 그쵸. 하지만 얘는 또 다른 의미가 좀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네. Slow까지 배웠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